제곱당 관통하는 자속 밀도 값은 얼마니? 그럼 파이를 S로 뭐 해주면 돼? 나눠주면 되지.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풀었으면 파이는 비에스라고 할 수 있지. 자, 이때 자속 밀도는 과학자 이름 따서 테슬라, 그 유명한 테슬라 응, 라고 하죠. 자, 여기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사실 자속이 아니라 자속 밀도 값이야. 근데 사실 전자기 유도에서 더 의미가 있는 물리량은 자속이야. 오케이? 응. 자, 그럼 이제 전자기 유도 현상으로 볼까? 전기가 자기를 만들다 보니 자기도 전기를 만들 거다라는 예측을 누가 했냐면 바로 영국의 패러데이. 그래서 패러데이가 자기를 가지고 전기를 생산하는 실험을 했어. 자, 이렇게 솔레노이드 감아주고 그 다음 여기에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를 알 수 있는 전류계, 검류계를 연결해서 연결됐으니까 닫힌 회로 형성된 거야. 그리고 위에다가 자석을 두는 거지. 근데 자석이 존재만 한다고 해서 전류가 흘렀던 것은 아니야. 왜냐면 전기가 자기를 만들 때도 전류, 흘러야지 자기를 만들었거든. 자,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자석이 가만히 있으면 어떤 변화도 없었는데 자석을 뭐해? 운동시켜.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흘렀어? 전류가 흘렀어. 자, 그럼 자석이 운동하면 뭐가 변하는데 N에서 S를 향하는 자기력선이 이렇게 형성돼 있잖아. 자, 이때 이 전자기 유도 현상은 일종의 전자기적 관성현상이야. 자, 관성이란 건 뭐야? 현재 상태를 뭐 하려고 한다? 유지하려고 한다. 봐봐. 지금 현재 요 정도 자기력선이 들어가고 있어. 이 닫힌 면에. 이게 좋은 거야, 얘는. 이 솔레노이드는. 근데 얘가 내려가니까 촘촘한 부분이 들어가니까 싫어. 변화가 생겼어. 자, 그래서 그걸 변화를 방해하기 위해서 여기에 뭐가 흐르는 거야? 유도 전류가 흐르는 거야. 왜? 전류가 흐르면 우리 전류에 의한 자기장 배웠었잖아? 얘가 자기장을 형성시키니까 얘를, 얘 운동을 방해할 수 있거든. 자, 그래서 이 전자기 유도 현상은 일단 그 시작이 자석과 닫힌 코일에 상대적인 운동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가만히 있고 얘가 움직여도 괜찮아. 그렇게 되면 내부를 관통하는 자기력 선에 변화가 생겨. 자속, 지금 방금 봤었던 자속의 변화가 생겨. 원래 상태랑 달라진단 말이야. 준서야!
자, 근데 이 변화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해. 전자기적 관성현상이라고. 그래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길 원하는 거야. 그래서 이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뭐가 흐르는 거야? 전류가 흐르는 거야. 이 전류는 건전지 연결했을 때의 전류랑 똑같아. 전자가 이 안에서 한 방향으로 움직여서 흐르는 전류지만 생산한 방식이 달라서 우리가 유도 전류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야. 됐니? 응. 자, 근데 사실은 원래 전류가 흐르려면 전지를 연결해줘야 되잖아? 전지를 연결하면 걔가 전압을 주지. 보이지 않지만 이 도선에 전압이 생겨요. 걔를 우리가 역시 유도된 전압이라고 하지. 자, 전압과 동일한 용어 기전력, 유도기전력이라고도 해. 여기까지 가니? 그럼 이때 전류의 방향은 어떤 방향으로 생길까? 자, 자석이 내려와서 N극이 접근하잖아. 근데 얘가 그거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해. 그래서 얘를 원상 복귀시켜야 돼. 밀어내려고 한단 말이야. 얘가 밀어내려면 얘가 자석이 돼야 돼. 위에 무슨 극인? N극, 아래 S극인 자석이 돼야 돼. 자, 특히 솔레노이드에서 전류한 자기장에서 내 손가락이 전류, 엄지가 자기장이었어. 엄지, 자기장, 이게 N극이라고 생각하면 돼. N극이 형성되는 곳에 엄지 해주고 내 손가락 감아주면 오른쪽이잖아. 그래서 이 솔레노이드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유도 전류 흐르는 거야. 그래서 이 전류계에선 전류, 유도 전류 위로 흐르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뭐가 걸려서? 유도 전압이 걸려서. 맞니? 응. 자, 그러면 이때 전류의 세기는 어떠냐? 그때그때 다르지. 근데 봐봐. 전류가 흐르려면 전압이 생겨야 전류가 흐르니까 전압이 세야 전류가 세. 그래서 패러데이는 전압에 대한 식을 만들었어. 자, 걔가 바로 유도전압, 유도기전력. 전압이니까 우리 약자 뭘 사용하냐면 V를 사용한다. 자, 봐봐. 이게 결국 왜 생기는 거냐면 자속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거야. 그럼 자속의 변화율이 크면 전류도 크게 흐를 것이고 자속의 변화율이 작으면 전류도 약하게 흐르겠지? 자, 그 자속 변화율을 말로 길게 풀어서 설명하면 일 초당 자속 변화량이잖아. 그럼 봐봐. 자속 변화량이 델타 파이야.
일 초당이니까 어? 이렇게 변화하는데 걸린 시간이 델타 T면 그걸로 나누는 게 일 초당 자속 변화율이겠, 변화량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뭐해? 비례해. 여기까지 가. 근데 이게 똑같아도 또 코일에 따라 달라졌거든? 이 코일의 감은 수에도 비례했어. 왜냐면 심플하게 생각해봐. 자, 코일이 한 겹만 있어. 그러면 얘가 가까워 오는 걸 얘만 방해하는 전압이 걸리면 되거든? 근데 두 겹이야. 어, 그러면 얘만 방해해서 돼? 얘도 방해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전압이 걸리고 여기도 전압이 걸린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감은수에 뭐하더라? 비례하더라. 여기까지 가니? 이렇게 유도전압 생기는데 얘 파이를 풀어서 쓰면 델타 T분의 델타 비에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이런 전압이 생겨서 만약에 이 닫힌 코일의 저항을 R이라고 하면, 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전압과 흐르는 전류와 저항 사이에 옴의 법칙 V는 아이알. 이게 바로 유도 전류죠. 자, 얘는 전압이니까 약자 볼트 사용해야 돼. 오케이. 필기하세요. 자, 이게 이제 유도 기전력의 식인데 패러데이는 여기에다가 방향의 개념까지 다 집어넣고 싶었거든? 근데 방향의 개념이 뭐 별거야? 자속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압이 걸린다라는 의미잖아? 자, 방해한다는 건 반대한다는 얘기니까 보세요. 자속의 변화를 반대, 마이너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으로 전압이 생기는데 전압의 크기는 자속 변화율에 비례하고 감은수에 비례한다라는 의미야. 여기까지 가니? 음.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근데 사실 고교 과정까지는 이거 마이너스 쓰는 일이 별로 많지는 않아. 근데 또 쓰는 게 유용할 때가 있어. 그래서 보통은 일단은 크기를 계산한다고 생각해주면 되겠어. 특히 뭐 통합과학에서는. 오케이? 음. 절대값을 계산한다고 생각해줘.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이 바로 몇 페이지까지냐면 삼백삼십육 페이지까지. 자, 넘어갈게. 자, 삼백삼십칠 쪽에 전자기 유도를 이용한 기구들 나와 있는데 그거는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다시 봐줘. 발전기, 무선 충전기, 왜 요즘에 그 헤어샵 같은 데 가면은 오래 기다릴 때 폰 충전하라고 테이블에 본 적 있죠? 이렇게 와이파이 표시되고 여기다 두면 핸드폰 충전된다고 돼 있던 거, 그런 거 무선 충전되는 거지. 그리고 인덕션 레인지, 뭐 교통카드 판독기, 전기 기타, 그 일렉 기타라고 하는 거, 그리고 금속 탐지기, 공항에 있는 금속 있는지 없는지 금속 탐지기, 이런 것들이 모두 전자기 유도를 활용한 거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건 아무래도 발전기겠죠. 그래서 아래 보면은 발전기.
자, 발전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아래 구조처럼 생겼어. 어떤 식이냐면 거기 이렇게 자석이 있고 그 다음에 네모난 도선이 있고 얘가 닫혀져 있어야 돼. 뭐 전구 같은 거 연결하지. 그런 상태에서 내가 얘를 어떻게 해주는 거야? 돌려주는 거야. 자, 그러면 N에서 S를 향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기력선이 형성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면이 누워있고 자기력선 이렇게 지나가니까 면을 수직으로 관통하는 자기력선이 없다가 얘가 돌면 점점 면이 수직이 되니까 수직으로 관통한 자기력선 많아지지? 그 상태로 계속 돌면은 다시 감소하고 얘가 이 상태에서 뒤집어져서 또 돌면은 반대 방향으로 많아졌다 줄어드는 형태야. 계속 돌리기만 하면 내부를 관통하는 수직으로의 자기력선 수의 변화가 끊임없이 존재해. 그럼 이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걸 방해하는 방향으로 계속 뭐가 생기는 거야? 유도전압 생기니까 그것 때문에 뭐가 흘러? 유도전류 흐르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일단은 돌려줘야 돼. 역학적 에너지가 전류가 흐르잖아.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장치죠. 오케이? 응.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삼백삼십팔 쪽을 보면은 뭐 일상생활 속에서 이용하는 간이발전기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럼 이 발전기가 어디에 있겠니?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 안에 있겠죠. 어, 그래서 발전소 안에는 되게 거대한 발전기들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발전은 거기 나와 있는 세 가지 방식이야. 화력발전, 수력발전, 그리고 핵발전 혹은 원자력발전 똑같은 말이야. 이 중에서 제일 많이 뭘 사용할 것 같아? 원자력 발전일 것 같지만 사실 화력 발전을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 수력 발전인데, 얘네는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발전소의 이름이 다른 건 처음에 무슨 에너지를 쓰느냐에 따라서야. 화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천연가스, 석유 이런 화석 연료가 필요해. 그럼 화석 연료가 가지고 있는 화학 에너지를, 자, 걔를 연소시켜. 그럼 열 에너지 발생하겠지? 그걸로 물을 끓여. 그래서 운동하는 수증기를 만들어서 뭘 해주는 거야? 자석 터빈을 돌려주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발전기에서 전자기 유도로 전기 생산하는 거야. 자, 수력발전 같은 경우에는 물의 낙차를 이용하지. 나이아가라 폭포 수력발전소잖아. 그치? 나이아가라 폭포 자체가. 자, 물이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서 자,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지? 거기 물레방아 설치하면 물레방아 돌리잖아. 그 물레방아에 자석 터빈을 설치하는 거야. 그럼 자석 터빈 돌리겠지? 그래서 발전기에서 전자기 유도로 전기 생산해. 오케이? 자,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주로 사용하는 연료는 우라늄이야. 그 우라늄의 핵에너지를 핵분열을 통해서 열이 발생해. 그건 뭐랑 똑같냐면 천연가스 연소시켜서 열 발생하는 거랑 똑같아. 자, 그때 그 발생하는 열로 똑같아. 물 끓이려고 하는 거야. 물 끓여서 운동하는 수증기 만들어서 역시 자석 터빈 돌려서 발전기에서 최종적으로 전자기 유도 형식으로 전류 생산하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마지막은 다 전자기 유도가 원리야. 됐니? 근데 이제 발전 중에서 전자기 유도를 사용하지 않는 게 두 가지 있어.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얘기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적어놔. 태양광 발전하고 연료전지. 태양광 발전하고 연료전지. 태양광 발전이 태양전지랑 똑같은 거야. 태양광 발전하고 연료전지. 걔네만 전자기 유도를 사용하지 않아. 나머지는 다 전자기 유도 사용해. 오케이? 자, 그래서 화력발전은 처음 에너지가 석유, 석탄, 아니 석탄은 잘 안 쓰지만 석유나, 아니 석탄도 좀 쓰긴 하죠. 석탄 아니면 천연가스 이런 화석연료의 화학에너지. 수력발전은 높은 곳에 있는 물의 위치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그리고 원자력 발전, 핵발전은 핵에너지. 음. 자, 그것들이 처음에 에너지가 되는 거야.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 조. 사실 이 사 단원이 좀 어려워하거든? 자, 왜 그러냐면 바로 이 부분 때문이야. 자, 그럼 이렇게 발전을 했어. 근데 발전소가 우리 집 옆에 있는 경우는 없잖아. 보통 되게 멀리 있잖아. 그럼 먼 곳에서 생산을 해서 이게 어디까지 와야 되는 거야? 우리 집까지 와야 돼. 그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전기에너지를 전송한다. 송전 과정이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 송전 과정에서 에너지 손실이 있어. 그래서 에너지 손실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전기 에너지를 좀 수치화해주자. 이것도 중삼에 아마 나오긴 할걸요? 아닌가? 자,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 걸어준 전압에 비례하고 그것 때문에 흐르는 전류에 비례하고 흐르는 시간에 비례해. 그래서 E는 브이아이티 이거 배웠지? 아닌가? <laughs> 자, 그런데 물론 옴의 법칙에 의해서 V는 아이알이야. 그래서 여기에 아이알을 집어넣으면 아이제곱 알티 혹은 옴의 법칙에 의해서 I는 R분의 V야. 그래서 I 자리에 R분의 V를 넣으면 R분의 V제곱 T. 에너지니까 단위는 뭘 사용하냐면 줄 사용해. 근데 사실 문제에서 얘는 잘 안 나와. 그럼 뭐가 나오느냐? 전력이 나오지. 자, 전력은 우리 영어로 파워라고 해. 그래서 약자 뭘 사용하냐면 P를 써요. 자, 이 전력은 단위 시간당 에너지야. 단위 시간은 몇 초? 일 초. 일 초당 에너지. 이때 뭐 공급하는 전기 에너지야? 그럼 공급 전력. 소비하는 에너지야? 그럼 소비 전력. 손실하는 에너지야? 그럼 손실 전력이 되는 거야. 그럼 봐봐. 단위 시간당 에너지니까 만약에 T초라는 시간 동안 전기 에너지 이 줄을 뭐 공급하든 소비하든 했어. 그럼 그때 전력 파워는 얼마야? 라고 하면 에너지를 걸린 시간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근데 에너지는 브이아이티라고 위에서 얘기했잖아. 그래서 T와 T가 서로 어떻게 되는 거야? 소거되는 거야. 그래서 T를 제외한 앞에 것들만 남는다고 생각하면 돼, 전력은. 음. 자, 그래서 P는 브이아이 혹은 I제곱 R 혹은 R분의 V제곱. 자, 이때 사용하는 단위로는 공식에서 나오거든. 자, 이때 단위는 일단은 과학자 이름을 써서 그 증기기관 발명한 제임스 와트의 이름을 써서 우리가 와트 단위를 많이 사용해. 근데 사실 와트 단위를 별로 안 사용하기 때문에 일상에서 의미가 잘 안 떠오른단 말이야. 근데 잘